아니, 그거 언니 속옷이잖아. 왜 목에 걸고 그래? 어? 왜 목에 걸고 그래, 토리야?
닭살 돋는 거 아시죠? 알아, 아는데.
감사합니다. 네. 아, 여기도 다 시장이네, 자기야. 헉, 엄청 기네. 이게 시장이야. 우와, 만두. 자기야, 만두 진짜 맛있겠다. 거기 못지 않네.
그런 넓은 곳에서 더.
5분 기다려야 된대.
어, 얼마나 기다려야 돼?
그럼 어떡하지?
5분.
어디 갔다 올까? 아까 세 봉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이 파세요.
네. 저 가방에 넣어버려, 자기야.
아, 뜨거워요.
또. 아, 갈 수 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laughs> 얼굴이 엉망이에요. 이제 찬바람이 불잖아요. 그래가지고 뜨개를 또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실 샀어요. <laughs> 색깔 보여드릴게요. 아, 디자인 먼저 보여드릴까요? 디자인은 요거 바늘 이야기에서 구매했어요. 계속 뜨개를 하고 싶었는데 바빠가지고 못했었거든요. 근데 가을이라 이제 가디건이나 니트 입고 싶어가지고 한번 보다가 딱 너무 뜨고 싶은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구매해봤어요. 실은 이제 추우니까 좀 따뜻해 보이는 색깔? 어두운 색깔로 골랐어요. 요거 갈색 톤인데 밤색이라고 하나? 그런데 사이사이 약간 블루빛이 도는 거예요. 그래서 좀 검정색은 가디건이 두 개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어두우면서 좀 차분한 색으로 골랐어요. 요 가디건으로 뜨면 색이 이쁠 것 같아가지고 뜨는 영상도 조금씩 넣고 완성된 것도 보여드릴게요.
바늘이 이거 저렴이 버전밖에 없어가지고 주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빨리 떠보고 싶으니까 일단 이걸로 코를 잡고 떠야 될 것 같아요. 오랜만에 하니까 어색해요. 오늘 뜨개 회사에서도 하고 싶어가지고 가져갔는데 두 줄 했어요. 두 줄. <laughs> 점심시간에 하려고 했는데 좀 바빠가지고 못하고 두 줄 하고 왔어요. 지금 이거 뜨기 시작한 지 3일 됐거든요. 3일 동안 이만큼 떴어요. 이만큼. 지금 뒤에 등판 반 정도 뜨고 이제 이렇게 앞으로 와가지고 어깨 하고 앞부분 이렇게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그래도 나름 좀 꽤 떴어요. 이번에도 이렇게 숫자 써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는 주말에 옥수수 사온 거예요. 시장에서. 옥수수 알이 되게 커가지고 맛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 소리 들려요? 새 소리 같은 거? 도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불을 어디서 켜지? 여러 명이 모여가지고 오늘 파티룸 잡고 놀 거예요. 아마 여기서만 놀 것 같아요. 돈까스는 어디 있는 거야?
밑에 있어요.
오, 대박.
짜잔!
진짜?
오, 치즈 대박.
언니 기다리다가 어제부터 다이어트 해가지고.
먹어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아니, 보여주려고 보여주기식 청소나 잘하지.
그래.
잘 먹겠습니다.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어.
그치?
바삭바삭. 이거
치즈.
음.
치즈.
치즈.
맛있어요.
그래, 가겠습니다. 서서. 리치 언니.
너무 맛있겠네.
아줌마들 만나면 이거 먹었어, 맨날.
오늘 진정한 파티다. PT 선생님한테
그렇지 않아? 아, 뭘 잘하고서 해주지.
그러니까. 진짜 맛있다. 밀떡.
내가 이거 좋아하거든. 아줌마들. 이거.
맛있어. 진짜네, 요거트 같네.
와.
맛있지, 이거?
네.
그래, 먹어야지. 먹고 싶은데.
단추는 패키지에 들어있던 거예요. 약간 갈색빛 도는 거. 오늘 이렇게 입고 갈 거예요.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위에다가 외투 입고 그러고 갈 겁니다. 여기가 조금 짧은 것 같긴 한데 저는 항상 여기가 조금 짧게 떠지더라고요. 빨기 전에는 기장이 맞는데 조금 줄은 느낌이에요. 그래도 막 보기 싫게 짧진 않아서 입기로 했습니다.
싱가포르 공항에서 발견됐습니다. 그리고 사형이 선고됐습니다. 당시 호주 총리였던 존 파워드도 당시 싱가포르 총리였던 리셴룽 총리에게 무려 5번이나 전화를 걸어서 구제해달라고 부탁을 했지만.
토리야.